십칠 대 십구 대 재선 국회의원이시고 민주당 대변인을 역임하신 기호 이 번 우상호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고향의 선후배 동지 여러분, 강원도 철원군 동송면 출신의 저 우상호, 오늘 선배 여러분들 인사를 드리는 가운데 이번 총선에서 위원장님들의 얼굴을 차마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떨어진 것보다 더 가슴이 아팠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오늘 아침 최문순 강원도지사님을 강원도청으로 찾아뵙습니다. 강원도를 발전시킬 국회의원이 우리 당에 없기 때문에 누군가 그것을 대신해야 되지 않겠는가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 강원도 출신 저 우상호가 강원도에서 낙선한 그 아홉 분을 대신해서 여러분에게 보답하겠다. 이제 앞으로 우상호의 지역구는 강원도 아홉 개의 지역구가 모두 우상호의 지역구다. 이런 마음으로 노력하겠다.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앞서서 강원도에 지명직 최고위원을 주시겠다고 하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만, 그 말씀은 강원도 출신 우상호가 떨어져야만 성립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강원도의 발전을 자임하겠습니다. 제가 좀 걱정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다른 지역에서, 광주에서 서른네 표를 받았습니다. 고향이 강원도다 보니 마음이 많이 떨렸습니다. 혹시 내 고향에서, 내 고향에서마저 외면당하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계파, 어떤 대선주자의 도움도 받지 않았기에 득표하기 어려웠던 저 우상호, 강원도의 아들의 그 뚝심으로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구시대의 막차가 되기를 거부하고 새로운 시대의 첫 열차가 되기를 갈망하는 저 우상호에게 여러분들 도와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대선 승리의 열망을 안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총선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통합에 성공했던 우리 민주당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기회였고 한나라당은 위기였습니다. 위기를 맞이한 한나라당은 푸른 잠바를 입다가 빨간 잠바를 입고 한나라당을 새누리당으로 이름을 바꾸고 심지어 지도부에 정치 초년병인 민간인들을 지도부로 만들어서 총선을 치렀습니다. 안정과 경험, 경륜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당은 어땠습니까? 총리 출신의 안정과 경륜 넘치는 훌륭한 분을 모셨고 그렇게 했지만 분위기 좋으니까 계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자기 계파가 미는 정치인보다 더 훌륭한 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계파의 후보를 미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놀랐습니다. 한나라당이 이름을 새누리당으로 바꿨을 때 우리 당원들이 웃었습니다. 새누리당이 뭐야? 그런데 그렇게 비웃던 우리가 패배했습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안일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선 승리를 위해서 치르는 이 전당대회에서 우리는 과연 변화를 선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대로의 안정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또다시 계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대선 주자는 대리인들을 내세워서 지도부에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십니까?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변화하는 민주당, 혁신하는 민주당, 몸부림치는 민주당을 보여줘야만 국민들이 마음을 열 텐데 오직 계파의 이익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어제 티비 토론에서 유력한 두 후보님이 말다툼을 하셨습니다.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온 국민이 보고 있는데 어차피 우리 당 지도부가 될 두 분이 말싸움을 하셨습니다. 이래서는 감동을 줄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호소합니다. 유력한 두 후보님, 이제 사소한 일로 다투지 말고 당의 단합에 앞장서 주십시오. 대선 주자에게 호소합니다. 경선 중립을 지켜야 할 이 자기 지도부에 자기의 대리인을 넣기 위하여 노골적인 선거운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중립을 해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당은 변해야 됩니다. 국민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재미있는 전당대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감동을 주는 민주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감동은 어떻게 옵니까? 우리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국민들의 삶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책임감, 그 절절한 진정성을 보여줬을 때만이 국민들이 마음을 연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며칠 전에 어느 삼십 대 가장이 자기 아내와 다섯 살 난 딸이 보는 앞에서 열차에 뛰어들었습니다. 생활고를 비관했습니다. 사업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그 삼십 대 가장에게 희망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이제 국민에게 손을 내밉시다. 절망에 빠진 국민에게 희망이 있다. 우리 민주당이 당신들을 책임지겠다. 절대 삶을 포기하지 말라고 호소하면서 수권정당으로 거듭나겠다고 약속했을 때 그때 국민들이 마음을 열고 우리 민주당에게 대권을 넘겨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혁신이고 우리의 변화고 우리의 목표다. 이렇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성하고 거듭나야 됩니다. 국민의 밥그릇을 챙기는 것보다 우리의 밥그릇에 관심이 더 많았던 우리 자신에 대해서 통렬하게 반성하면서 저희 사팔육 혹시 권력에 취했던 것은 아닌지, 정말 진실로 현장을 지키며 그 어려웠던 국민들에게 함께했던 것은 아닌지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 우상호 부족합니다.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거듭나겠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 전두환과 맞서서 직선제 개헌을 만들어냈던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국민들에게 봉사하겠다고 하는 이 열렬한 열망으로 싸우겠습니다. 전두환과 싸웠던 저 우상호, 박근혜 두렵지 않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화살이 되어 박근혜와 맞서서 산산이 부서질지언정 대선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원도의 아들 우상호, 늘 웃고 사니까 물감자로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는 감자보다 뒤에 붙어있는 바위란 말을 좋아합니다. 단단한 바위 같은 강원도의 뚝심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상호 후보의 연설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해찬.